1화에서 그냥 아, 느와르? 이러고 들어갔는데 그 현빈의 수트를 입은 그 모습이 모든 것을 압도하고 시작해요.
맞아요.
미쳐버려요?
진짜 미치게 멋있어요. 이미 외관으로 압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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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랜만에 드라마를 보고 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네요.
저 드라마를 본 게 작년에 폭싹 속았수다 이후로 처음이에요.
아, 엄청 오래됐네요.
전 진짜 기본적으로 영화 드라마 장르를 정말 안 봅니다. 장르 편식이 진짜 심해요.
오직 애니, 오직 만화.
네, 오직 애니. 그리고 최근에 본 영화도 주토피아 2 봤어요. <laughs> 네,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 봤어요. 그 애니메이션이잖아, 그것도. 어.
<laughs> 아무튼 보고 온 드라마는 이제 지금 디즈니 플러스에서 올라와 있는 메이드 인 코리아라는 작품을 보고 왔습니다.
한국에서 만들었어요?
그러겠죠? <laughs> 메이드 인 코리아니까. 근데 제가 이 작품을 사실 보게 된 이유가 그 nemnem이 먼저 우리 단톡방에 그 메이드 인 코리아랑 흑백요리사 2 중에 혹시 보고 오실 분 있냐 이래가지고
왜냐면은 없으면 제가 하려고 했거든요.
흑백요리사 2는 아 뭔가 제가 그런 경연 프로그램을 안 좋아하니까 메이드 인 코리아가 뭔진 모르겠지만 <laughs> 그냥 이걸 해야겠다 해서 메이드 인 코리아를 선점을 했어요.
음. 음.
음.
근데 진짜 몰랐어요. 뭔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이게 나왔는지도 몰랐어. 근데 알고 보니까 느와르 서스펜스 장르라고 하더라고요.
네.
저 이거를 몰라요. 본 적도 없고 잘 몰라요.
이 장르에 대해서 몰라요?
메이드 인 코리아의 감독님이 우민호 감독님,
음.
음.
전작들인 내부자들, 남산의부장들, 야광 이렇게 되게 유명한 것들 있잖아요.
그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
유명한 느와르 작품 안 봤어요.
신세계. 아수라.
안 봤어요.
하긴 갱갱의 평소 취향이랑은 거리가 멀긴 해요.
음.
많이 멀죠.
그쵸.
그런 유혈이 낭자하고 뭔가 암투, 배신.
음.
<laughs> 제 의지로 느와르 장르를 본 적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걱정을 했어요. 어? 괜히 본다 했다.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이 장르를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이거 보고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
음.
어떡하지?
음.
이러고 1화를 틀었습니다. 근데 6화까지 쉬지 않고 달렸거든요. 왜냐면 이거는 그냥 너무 재밌는 작품이에요. 저같이 느와르 장르도 관심이 없고 드라마에 대한 조예가 깊지 않아도 그냥 단순하게 너무 재밌는 컨텐츠다. 간단하게 줄거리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먼저 메이드 인 코리아의 시작은 그 실제 있었던 사건인 1970년 3월 31일 요도호 사건이라고 하죠.
네.
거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요도 사건이 그거잖아요.
굿뉴스.
근데 이제 여기 극중에서는 3월 31일 그 일본 혁군파 일본항공 351편 납치 사건이라고 이제 칭을 하고 있고, 그 당시 1970년대에 군부 독재 시절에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졌던 중앙정보부 과장, 우리의 주인공이죠.
음.
백기태, 현빈 씨가 맡았고요. 백기태가 의문의 검은 가방을 들고 이 비행기에 몸을 싣게 됩니다.
음.
이 비행기는 후쿠오카를 향하고 있었고, 이 검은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었냐? 일본 야쿠자와 사업을 하기 위한
약.
마약이 들어있었습니다. 마약을 들고 후쿠오카에 가서 야쿠자를 접선하기 위해서 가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 와중에 이 납치범들이 이 비행기를 하이제킹 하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평양으로 가자. 이 비행기를 데리고, 그리고 그 안에 타있던 승객들을 인질로 데리고 납치극을 이제 펼치기 시작합니다.
음.
근데 드라마 처음에는 중앙정보부 과장이라고 이제 나오지 않아요. 이 백기태가 그냥 비즈니스맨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백기태의 행동이 묘해요.
음.
떨지 않아. 비명 지르지 않아. 뭔가 기회를 살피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음.
진짜 멋있거든요. 1화에서 그냥 아, 느와르? 이러고 들어갔는데 그 현빈의 수트를 입은 그 모습이 모든 것을 압도하고 시작해요.
맞아요.
미쳐버려요?
진짜 미치게 멋있어요. 정말 한국의 제임스 본드다.
아, 그런 느낌 있지.
그래서 그 백기태는 본인이 가진 마약을 패로 쥐고 인질들을 먼저 노인과 여자, 아이들을 먼저 구출시킨 다음에 북한 평양을 목적지로 삼은 혁군파를 살살 달래면서 몰래는 이제 김포공항으로 착륙시키기 위해 더블 하이제킹인 거죠.
음.
원래 후쿠오카로 향하던 걸 평양으로 가게 했고, 그 평양으로 가려던 거를 다시 한번 중간에 뺏어서 김포공항에 내리게끔
음.
음.
더블 하이제킹을 시도를 합니다. 어찌저찌 해서 김포공항에 착륙하게 돼요. 그리고 김포공항에서 백기태가 납치범들을 제압을 하고 이제 본인을 포함한 나머지 인질들까지 구출이 되고, 그 이제 혁군파 그 사람들은 북한으로 망명까지 하고 이러면서 이제 사건은 끝이 나게 되는데, 이 백기태라는 인물이 왜 더블 하이제킹을 시도했냐? 정의감, 자기가 나라를 위한 외교적 문제 그런 거 없습니다. 자기가 중앙정보부 과장인데 약을 들고 야쿠자를 <laughs> 접선하기 위해 가고 있었다는 추문을 들키지 않기 위해 다 이제 계획적으로 행동을 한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이 1화에서만 봐도 아까 말했듯이 이미 외관으로 압도를 하고 있어요. 너무 <laughs> 잘생겼고 너무 멋있는데 이 백기태라는 인물이 그거 이상으로 얼마나 치밀하고 계산적이고 비상한 인물인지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결국에는 나중에 꼬리를 잡히게 돼요. 부산 검찰의 마약수사반 평검사인 장건영 검사, 이제 정우성 배우가 맡은 장건영 검사에게 결국 꼬리가 밟혀서 이 부산을 배경으로 둘이 뭐 엎치락 뒤치락 하는 그런 암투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폭력 쓰는 거 정말 안 좋아하는데 <laughs> 너무 멋있더라고.
네.
아니 진짜 현빈, 이 진짜. 왜냐면 현빈이 제 기억상으로는 저는 시크릿 가든에서 멈춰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너무 옛날인데?
<laughs> 그러니까 그 이후에 뭘 본 적이 없어요. 그 사랑의 불시착?
음.
그것도 안 봐가지고 그냥 그 시크릿 가든에서 일단 멈춰 있고 그 현빈 배우의 이미지가, 그리고 그냥 그 손예진 배우와 결혼을 했다 이 정도인데 뭐 벌크업도 야무지게 하셨는지 정말 멋있더라고요.
음. 음.
처음 말했다시피 그냥 너무 재밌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래갖고 내가 왜 이렇게 느와르 장르가 재밌을까? 내가 평소 좋아하지 않는 요소들이 잔뜩 들어가 있음에도 폭력, 피, 뭔가 머리 쓰는 거, <laughs> 복잡한 거 이런 거를 좋아하지 않는데 왜 재밌을까?
음. 음.
근데 이 중심에는 또 백기태가 있어요. 진짜 너무 매력적이에요. 이 백기태라는 인물의 설정 자체가 잘생겨서도 있지만 <laughs> 이 인물은 어떤 신념을 강하게 가지고 있냐면 힘과 권력을 지닌 사람만이 결국엔 세상을 바꾼다.
음.
뭐 정의나 이런 게 아니라 많은 돈, 큰 권력을 지닌 사람이 결국에는 세상을 바꾸고 그게 성공하는 길이구나 라고 굳게 믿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 대립하고 있는 사람인 장건영 검사. 그럼 이 사람은 뭐 순수하게 정의감으로 움직이는 사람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본인이 가진 트라우마가 있는데 어린 시절에 그 마약에 관련한 그 트라우마로 인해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너무 그 주변의 상황을 살피지 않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불편하게 느껴질 정도로 집요하고 집념을 가지고 이 마약 수사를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6화밖에 안 되긴 하는데 저도 3, 4화까지는, 그리고 이게 막 중앙정보부, 군부독재라는 역사적 배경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백기태라는 인물이 응원이 되면 안 되는데 게다가
음.
네.
마약이고 백기태가 뭔가 이겼으면 좋겠고 사회적으로 <laughs> 성공을 했으면 좋겠는 거야. 근데 그 말은 군부독재를 위한 그 돈이 마약으로서 수금이 잘 되게끔 <laughs> 하는 걸 응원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데 응원이 될 만큼 백기태라는 인물이 너무 매력적인데 그 장건영 씨는 이 새끼 좀 나대네.
음.
<laughs> 적당히 좀 하지? 약간 이런 마음이 계속 들더라고요.
저 여기서 첨언하고 싶은 게 저는 되게 비슷한 느낌을 어디서 받았냐면 카지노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아, 그쵸.
그 드라마는 무슨 내용이냐면 차무식이라는 사람이 어릴 때부터 이제 성장하는 모습을 쭉 보여주거든요.
음.
근데 이 사람이 결국에는 뭘 하냐면은 필리핀에 가서 카지노 사업을 해요. 그러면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얻게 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사실 도박은 범죄잖아요.
그쵸.
이 사람이 뭐 카지노 사업을 하면서 나쁜 일들을 되게 많이 하죠.
음.
근데 이 차무식이라는 캐릭터를 굉장히 매력적으로 그려냄으로써 되게 응원하게 되는 그런 구성으로 짜여진 이제 드라마거든요.
맞아.
거기도 이제 반대로 차무식을 체포하고 싶어하는 형사가 이제 손석구 배우로 나오는데 차무식은 되게 범죄자인데 멋있어.
맞아.
그리고 손석구는 경찰인데 넌 뭐야?
어.
약간 너 뭔데?
<laughs>
좀 꺼져.
너 뭐 돼? 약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게 이제 메이드 인 코리아에서 똑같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선과 악의 구도가 아닌 만큼 누군가를 응원하게 되는 그 포인트가 되게 애매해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작품이 잘못됐다가 아니라 그냥 내 양심적 가책으로 이 사람이 응원이 되면 안 되는데 응원이 되니까 그것도 뭐 나름 매력 포인트라고 느꼈고,
음.
음.
그래서 이 두 사람의 행동들이 다 시대적인 요인들을 굉장히 잘 반영하고 있다고 봤어요.
음.
다 설득력이 있어요. 왜 저렇게 집요하게 파는지, 왜 저렇게 힘과 권력과 돈에 집착을 하는지 다 이제 감정이입이 잘 됐고, 그래서 설득력 있는 유혈이었다.
음.
설득력 있는 폭력과 유혈이어서 내가 그거를 불편하게 느끼지 않고 재밌게 잘 보지 않았나.
음.
그래서 백기태라는 인물 보면 저는 딱 그 짤이 생각났어요. 이성계적 마인드라는 짤 아세요?
그게 뭐예요?
<laughs> 나라가 망했을 때 그냥 범인들.
<laughs>
어떻게 나라 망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저 어떻게 살아야 되지? 근데 이성계적 마인드. 이 나라 그럼 내가 먹는다.
내가 먹겠다. 내가 접수하겠다.
<laughs> 이 나라 그럼 내가 접수하겠다.
어허.
약간 그런 이성계적 마인드를 좀 장착한 그런 비상한 인물이 아닌가. 단순히 뭐 이 작품은 뭐 누가 이기고 누가 지고 누가 뭐 깜빵에 들어가고 이런 문제는 아닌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종국에서 어떤 의미와 신념을 가진 인물이 어떤 방식으로 그 신념을 이뤄낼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끝까지 남게 하는 드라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좋은 점으로는 조명 연출이 굉장히 훌륭하다 느꼈어요.
어.
왜냐면은 뭐 제가 느와르 장르를 즐겨보진 않지만 느와르라고 하면 보통 약간 흑백, 회색, 아니면 막 피로써 나타내는 그런 빨강색, 칼, 총 되게 그러니까 탁하잖아요.
음. 음.
채도가 낮고 명도가 낮고.
음.
근데 이 작품은 굉장히 감각적이라고 느꼈는데 그런 자연광뿐만 아니라 조명을 되게 극적으로 사용해가지고 한난대비를 되게 활용을 많이 했더라고요.
뭐 데뷔요?
한난대비라고 그 따뜻한 색감과 차가운 색감을 동시에 비춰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느와르 작품은 되게 거무튀튀한 색감을 이용해서 그 작품의 무게감을 좀 유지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조명을 극적으로 연출하고 사용함에도 이 무게감을 끝까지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게 무대 조명 같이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과하게 사용하거든요.
음.
근데 그게 하나도 튀지 않고 오히려 그 인물의 표정과 대사에 엄청나게 몰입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제가 그거를 정말 잘 느꼈던 게 중간에 그 배지금이라는 인물이 나와요.
음.
여성 인물인데 약간 매담 같은 접대하는 그런 역할인데 그 인물이 나올 때는 대체적으로 빨간색 조명이 나와요. 굉장히 야시시한데 언제든 피 튀길 수 있는 듯한 그런 아슬아슬함.
음.
음.
그런 빨강.
네. 그러면서 이 인물이 얼마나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있고 이 인물이 얼마나 불안한 머릿속을 가지고 있는지 잘 나타내주고 그 인물의 성격도 잘 보여주고, 근데 또 반대로 중앙정보부 과장이 뭔가 나올 때는 아까 말했던 파란색, 노란색 조명이 극적으로 얼굴에서 대비되면서 이 사람이 중앙정보부라고 하면서 애국을 외치고 있지만 뒤로는 약으로 수금을 하는
음.
음.
얼마나 모순적인 인물인지 잘 보여주는.
음.
음.
그리고 보통 자연광이라고 하면은 은은하게 채도가 높아지는 거거든요. 우리 소재, 옷 소재에 좀 더 선명해지는 거죠.
음. 네.
음.
근데 계속 은은하게 뭔가 붉은 조명, 푸른 조명이 들어오면서 씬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좀 아트적으로 보인다?
음.
그 조명 하나로?
그러면서 이 컷에는 이 인물 하나밖에 없지만 그게 굉장히 풍성하고 이 대사가 더 와닿게 들리는 거죠. 이 장면에 더 몰입할 수 있게 해주는 거지.
음.
놀랬어요. 어? 내가 알던 느와르가 아니네. 반가운 배우들이 몇 분 나오셨더라고요. 중앙정보부의 표학수 과장이라고 노재원 배우가 나왔어요.
음.
그 개인적으로 친분 있으시다고.
저가요?
예, 그래서 반갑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오징어 게임 3에서 보고 오랜만에 봐가지고요.
아.
<laughs> 노재원 배우가 나오는데 근데 그때 딱 그걸 느꼈어요. 주연급의 배우들, 현빈, 뭐 정우성 모두 연기 커리어가 어마무시한 배우들이잖아요.
현빈 같은 경우는 작년에 청룡영화상 남우주연상 수상했습니다.
네.
어, 그래, 뭘로요?
하얼빈으로.
아.
근데 이 노재원 배우는 굉장히 젊은 배우잖아요.
그쵸.
그 약간 연기 스타일이 뭔가 확연히 다르다?
어.
안 어울린다가 아니라 그 젊은 배우의 연기와 그 연기 이제 씬에서 약간 그런 백전노장의 연기가,
음. 백전노장.
베테랑.
네,
음.
베테랑의 연기가 이게 그 부딪히는 순간이 그걸 보는 것도 좀 흥미로웠어요.
그리고 백기태랑 표학수가 부딪히는 인물들이잖아요.
네. 왜냐면 그 표학수 과장은 약간 좀 얍삽해요. 약간 앞잡이 스타일.
오징어 게임 3에서 노재원 배우가 연기한 그 캐릭터의 느낌이랑 좀 비슷한 느낌도 있죠.
네, 비슷해요. 네. 여기 붙고 저기 붙고 항상 그냥 이기는 편 내 편
음.
음.
이런 느낌인 사람이거든요.
음.
그 노재원 배우 연기를 오랜만에 보는 것도 즐거웠고, 또 그 오징어 게임 또 3에 나왔던 그 배우인데 금방 죽으신 여성분 누구지?
응?
<laughs>
뭐 한두 명인가요?
<laughs> 그렇게 사실 많이 금방 죽어요.
아, 그러니까 많이 금방 죽는데 진짜 금방 죽은 배우 있잖아요.
<laughs>
그 약간 찌질이 같던 애 챙겨주다가
찌질이 같은 애를, 아!
원지안.
예.
민수가 혼자 토 껴가지고 죽는 여자 있잖아요.
아, 예, 예.
누군지 알죠? 오징어 게임의 세미.
네, 세미. 원지안 배우가 이제 또 여기서도 나오는데 되게 중요한 역할로 나오세요. 일본 야쿠자의 넘버 2로 나오거든요.
아,
음.
네, 이케다 유지, 최유지 역할로 나오는데 이분의 연기도 되게 좀 인상적이었어요.
이분이구나. 음.
그 오징어 게임에서는 미처 못 봤던 또 다른 모습들이 반가운 배우들이 몇 분 있어서 또 그걸 보는 재미도 있었고, 정말 딱 하나 이 작품에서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음.
딱 하나.
정말 딱 하나예요. 너무 다 재밌게 봤는데 유독 튀던 그 <laughs> 장건영 검사, 이제
음.
정우성 씨.
네, 정우성 배우의 연기가, 왜냐면은 그 굉장히 입체적입니다. 단순히 정의감으로 행동하는 인물도 아니고 본인의 어떤 굳건한 신념 아래에 약간 4차원 괴짜
음.
음.
같은 그런 면모가 있는 인물인데 정우성 배우의 연기가 가끔씩 몰입이 좀 깨졌다?
음.
약간 엥?
음.
<laughs> 그 발성이 이 작품엔 안 맞나? 유난히 튀더라고요.
음.
이 배우의 연기가 목을 긁는 듯한 그 발성. 그러니까 저는 되게 요즘 배우들이 하는 담백한 연기 좋아하거든요. 너무나 정우성 배우는 아, 연기를 하고 있구나. 아, 연기를 잘하려고 <laughs> 노력하고 있구나.
나 연기한다 하고 연기하는 스타일.
네.
현실감이 좀 더 묻어있는 연기가 본인 스타일엔 더 좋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작품 내내 튀는 건 아니에요. 작품 내내 그냥 아, 또 장건영이야. 아, 또 정우성 나왔어. 이 정도는 아닌데 그 장건영이라는 캐릭터를 묘사하기 위해 보여주는 그 극적인 부분들에서의 그 정우성 배우의 연기가 아, 좀 안 어울린다 그냥.
음.
솔직히 말하면 그냥 안 어울린다.
음.
그리고 제가 감독님 인터뷰를 찾아봤는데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이러한 네, 시청자들의 지적을.
여론이 있다는 것을.
근데 아, 받아들인다.
음.
그럴 수 있다. 라고 그냥 뭐 비슷한 맥락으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을 절대 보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뭔데요?
금연하시는 분들.
아, 담배 맛있게 피는구나.
절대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1970년대예요. 비행기 안에서도 담배를 피던 시절이에요.
아,
그러니까 정부 고위 관료나 뭐 중앙정보부 사람들끼리 만났다, 높은 사람들끼리 무조건 담배와 위스키입니다. 시가도 펴요. 또 높은 사람들의 상징이에요. 그 권력의 상징처럼 나오는데 시가가 담배를 너무 맛있고 너무 멋있게 펴요.
아이고. 음.
내가 보기에 이거 금연하시는 분들 보면은 실패할 거예요, 금연.
<laughs>
<laughs>
<laughs> 진짜로. 그 딱 담배 한 모금 촥 하고 위스키 한 잔 촥 하는 거 보잖아요. 와우. 당장 연초 피고 싶어집니다. 진짜로.
<laughs> 무슨 리뷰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그럴 정도로 치명적이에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국 드라마? 미국 드라마?
뭐죠? 일단 말해보세요.
피키 블라인더스.
음.
아, 넷플릭스 드라마죠?
네, 피키 블라인더스라는 드라마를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토마스 셸비가 담배를 진짜 멋있게 피거든요.
예, 맞아.
그 느낌을 받았어요, 현빈한테서.
아무래도 느와르 작품에 그런 장면이 많이 등장하고 그런 걸 멋있게 묘사하는 것도 분명히 있죠.
그리고 담배 피는 제스처도 비슷해요. 토마스 셸비가 담배를 피기 전에 입술에 한두 번 이렇게 훑거든요. 아랫입술을 담배로. 현빈도 똑같이 하더라고. 와, 근데 진짜 멋있고 진짜 맛있게 피고. 뭔 담배인지 내 저 시대 때 담배가 뭐길래 <laughs> 저렇게 맛있게 피는지. 그리고 진짜 멋있는 거 항상 그 지포 라이터를 써요. 그냥 우리 같이 막 그냥 약간 쭈구리 같이 어깨 꼬부리고 막 그냥
음.
편의점 라이터.
예, 그 일회용 라이터 칙칙이 아니라 지포 라이터 차랑차랑.
<laughs>
아, 예, 제가 불 붙여드리겠습니다. 하는데 야 <laughs> 남이 불 붙여주는 거 저게 권력이지. 아, 근데 진짜 멋있어요, 현빈.
또 굉장히 오지콤이잖아요.
아니요.
맞아, 맞아.
오지콤이 있진 않고. 네.
한 50대 후반부터 좋아한다고.
아니요. 오지콤이 있진 않고 다양하게 볼 재미가 많은 그런 작품이다. 저처럼 유혈이 낭자하거나 되게 무거운 느와르물을 안 좋아하신다고 하더라도 당신이 금연을 하고 있지 않다면 정말 보셔라. 너무 재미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음. 부럽다. 같은 디즈니 플러스인데.
<laughs>
<laughs> 저는 그래서 좀 이긴 기분? 같은 9,900원으로 나는 이겼다 이런 느낌? <laughs>
이거 시즌2가 나오는 게 확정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은 보실 의향이 있는 건가요?
아, 완전히 볼 거예요. 너무 궁금해요. 왜냐면, 스포일러는 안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하게 끝났어요. 이 나중 가서 어떻게 뒤집힐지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음.
근데 또, 뭔가 또 그 정우성 배우 연기 보라고 하면 또 보기 싫기도 하고. <laughs>
<laughs> 그 정도로?
아니, 제 스타일 아니에요. 연기가 정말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그렇습니다. 갱갱은 드라마 메이드 인 코리아에 대한 얘기를 해줬습니다. 원래 이제 제 차례인데요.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다음에 하기는 늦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따로 유튜브 라이브에서
어떤 작품을 준비하셨죠? 그것만 간단하게.
저는 이제 로맨스, 이제 마음이 따뜻해지는, 네, 이 사랑 통역되나요?
로맨스?
이 작품을 준비했습니다.
그것도 재밌다 카던데.
맞아.
아, 정말 아주 심장이 뜁니다.
아니, 저희 언니가 밤을 새서 보고 있던데요?
물론 심장은 뛰지만
다음날 출근인데? 그쵸?
원래 심장은 뛰는.